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이일 죽산박씨 대종회 사무실 이전 개소식 및 현판식이 열렸다.
이 죽산박씨 대종회 사무실을 개선함에 있어서 오늘 현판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판식에는 회장 박정은,
됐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너무나
신라오름 보존회 부총재 박홍영,
어, 모두 건강하시고 우리 좋은 정치인을 만들어 봅시다.
사무총장 박희길,
명의사로 이 헌금할 때는
사무국장 박후기,
에,
문헌공파 감사 박명식,
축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대사헌공파 회장 박태룡,
저는 육십사 세손 박태룡,
호곡공파 회장 박상만, 충질공파 박남태 교수, 문정공파 회장 박형엽, 문헌공파 박한일 선생,
육십오 세손 문헌공 박한일입니다. 죄송합니다.
충질공파 박두석 선생, 충현공파 박환윤 선생을 비롯해 각 종파 대표 십여 명이 참석했다.
제가 어, 이런 자리를 빌어서 말씀을 올린 것에 대해서 좀
간담회의는 박희길 사무총장이 진행했다. 박정은 회장은 인사말을 하고 나서 문헌공파 박명식 감사에게 감사 임명장을 수여하였다.
명식, 이 사람은 이천이십이 년도 죽산박씨 대종회 총회에서 감사로 선출되었기에 죽산박씨 대종회 감사로 임명합니다.
이후 정관 변경 사항에 대한 논의 및 간담회가 진행됐다. 시조왕 박혁 거세의 삼십 대손인 신라 경명 왕자 박원립이 죽성대군에 봉해지면서 죽산 박씨의 후손이 생겼으며 현재 전국 각지에 열네 개 종파가 분포하여 보람된 삶을 영위하고 있다.